할렐루야. 3월 19일 수요일자 말씀의 실제입니다. 아버지의 뜻과 본성을 나타내십시오. 아버지의 뜻과 본성을 나타내십시오. 오늘의 본문은 히브리서 1장 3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본성인 그 하나님의 의 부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죄가 무엇인지 이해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본성과 의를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절대적으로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의 본성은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의 본성은 그분을 완전하고 틀림없고 오류가 없고 공정하고 선한 분으로 구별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사랑의 말씀과 행위를 통해 사람에게 그분의 의를 나타내시고 보여주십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바와 같이 죄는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를 거스르는 모든 행위나 고의적인 생각입니다. 선과 악, 옳고 그름은 하나님의 본성에 의해 판단됩니다. 하나님의 본성 외에는 무엇이 선과 악인지 옳고 그른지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판단을 사회에 맡길 수 없습니다. 사회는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회는 특정 생활 방식이나 관행이 옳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양심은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말하지만 그들은 그 목소리를 억누르려고 합니다. 양심은 인간 영의 목소리이며 그들이 그것을 무시할 때 그들은 오랫동안 무겁고 더러운 양심을 짊어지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어떤 사람들은 그런 상태로 죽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본성은 선과 악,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하나님은 의와 선을 나타내기 위해 사람들에게 그분의 본성과 뜻을 나타내십니다. 따라서 의는 아버지의 뜻과 본성의 표현입니다. 이 간단하지만 특별히 놀라운 정의는 의에 대한 다른 모든 정의를 포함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의는 아버지의 뜻과 본성의 표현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입니다. 아버지의 뜻과 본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나타내다라는 단어는 보여주다, 증명하다, 드러내다, 설명하다, 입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은 예수님을 아버지의 형상, 즉 아버지의 완벽한 형상과 성품이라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과 본성을 완벽하게 나타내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은 아버지의 뜻과 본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의입니다. 당신이 모든 일과 상황 가운데 아버지의 뜻과 본성을 나타내며 살아간다면 어떨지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멋진 사역입니까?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이러한 내용들을 묵상해 보십시오. 할렐루야. 우리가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셨습니다. 예수님을 죄로 삼으신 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한다. 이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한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자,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자로 삼으셨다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의라는 거는 하나님의 공정하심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하나님의 선하심의 트로피로 삼아주셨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요 그리스도의 편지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공정하심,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시고자 하셨다라는 얘기죠. 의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의의 본성을 가지시고 그분이 완전하고 틀림없고 오류가 없고 공정하고 선한 분으로 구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과 행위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 보여주셨거든요. 그분이 바로 이 땅에 의가 나타나셨다 한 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그 뜻과 본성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완전한 성품과 그분의 형상을 이 땅에 증명하시고 입증하시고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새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지 되는데, 로마서 14장에 보면 믿음으로 하지 아니한 모든 것이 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도 죄라는 거는 하나님의 의를 거스리는 모든 행위나 고의적인 생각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그분께서 모든 것을 은혜로 이루어 주셨고 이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저와 여러분은 죄의 기준을 달리 하셔야지 됩니다. 죄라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지 아니한 모든 것들이 죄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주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보라 했을 때 그 믿음의 창시자이시고 믿음을 완성시키는 예수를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지 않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지 않는 것, 그것을 우리는 죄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 힘으로, 내 자랑으로, 내 노력으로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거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하셨고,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와 여러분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의 능력과 힘으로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하는 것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는 그 하나님의 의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믿음으로 그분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하나님의 완벽한 성품을 보여주셨고 그분의 완벽한 형상을 드러내 주셨듯이 이제는 우리가 이 땅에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과 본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7절에 주께서 그러하신과 같이 우리도 이 땅에서 그러하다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완벽한 하나님을 보여주셨다면 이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성품과 그분의 뜻을 우리가 어느 곳에서나 그것을 드러내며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과 악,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는 하나님의 고유 권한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고유 권한인 그 의의 성품을 우리 안에 넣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늘 의를 의식한다면, 내가 의를 선물로 받은 자라는 것을 의식한다면 어느 곳에 가서나 우리는 바르게 판단할 수 있고 바르게 분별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본성을 나타내며 사는 자라는 것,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것을 인식하시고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아가시는 그러한 한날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 두 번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본성과 뜻을 나에게 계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의 표현이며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뜻과 본성을 완벽하게 나타냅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목적에 일치하여 행하며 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과 의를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본성과 뜻을 나에게 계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의 표현이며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뜻과 본성을 완벽하게 나타냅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목적에 일치하여 행하며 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과 의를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